저기요, 윤서씨.
아니.
좀 조용히, 아, 좀 조용히 하세요, 아저씨.
윤성씨, 윤성씨. 아니,
아, 아저씨.
윤성씨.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십시오.
아니, 저는 1학년 2반 친구 박민준입니다.
네, 같은 반은 아니고,
네, 같은 반 아닙니다.
같은 반은 아니야.
네, 같은 반은 아니에요.
같은 반은 아닙니다. 번호도 다 다르고요.
네, 같은 반이에요.
그런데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같은 데 나와서 아주 돌출이 된 상태고요.
네, 친구가 있어요. 그 노리아 유치원이라고 같이 다녔거든요.
네. 공개해도 됩니까, 이거?
공개해도 되겠죠?
노리아 유치원 원장님의, 뭐, 그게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이 영상 유튜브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네.
올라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네.
제가 그렇게 유튜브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지금 이하 동영상 1분 넘었어요. 1분 넘은 영상은 다 동영상으로 나오거든요. 즉, 이 영상은 쇼츠가 아닙니다.
그건 맞아요. 저기 근데 이제 사범님의 어디로 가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뜬뜬뜬뜬뜬뜬. 아, 저희는 이제 여기거든요.
아, 우리는 여기 태권도 차입니다. 여기에서 그냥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부산 서구 흑교 사거리입니다.
이제 그 애들 데리고 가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유치원생, 이제,
숲솜 그거라고.
숲속 리더 유치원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김서피를 이제 할 거거든요.
네. 네, 김서 뭐라, 머시기 머시기.
여기가 지금 보수동 쪽인데, 이제 여기서 산 쪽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그건 맞아요.
네, 여기 흑교로고, 여기는 보수초등학교.
네, 보수, 우리는 안다.
여기는 중구입니다, 중구.
아, 그리고 저희들,
중국이 아니고 중구. 부산 중구, 아, 부산 중구입니다.
이제 우리 소개는 다 했으니까요. 이제 유튜브를 조금 찍어봅시다.
아, 슬슬. 여기 어린이 보호가 여기서부터라고 나와 있는데, 저쪽 가면 풀립니다.
자, 여기 아줌마들이 아저씨 노가는데.
아줌마 보호라고? 어린이 보호가 아니고?
아니, 뭔 말입니까?
아, 드림 한번 쳐봤어요.
지금 여기가 어린이 센터인가 아닌데. 저기, 근데 이 영상은 그냥
아, 맞다. 그리고 그냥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자 10명이 되게.
뿡뿡뿡뿡뿡뿡.
아, 진짜. 구독자 10명이 되게 5명이에요. 5명만 구독해주세요.
저 얼굴은 나중에 공개할게요. 야, 끝나.
아, 여러분, 이미 저 친구의 얼굴은 공개되었으니까, 이제, 영상 보시면 되고, 앞쪽에 있거든요.
바이 친구들.
바이.
구독 뚱뚱뚱.